스페인 세비야 지역 여행을 시작해 볼게요. 세비야는 좋은 게 이런 유명한 건축물, 볼거리, 광장 이런 게 다 모여 있어요. 가로 세로 한 1km 정도? 그래서 걸어서 누구든지 걸어서 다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세비야에서 몇 박, 1박만 할지 2박 할지 아직 못 정했어요. 오늘 하루 돌아다녀 보고 하루 더 있을지 아니면 바로 다음 도시로 넘어갈지 결정을 하겠습니다. 유럽 오고 나서 목이 계속 아파요. 편도가 부은 느낌인데 오늘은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. 지금 보기보다 되게 힘들게 말하고 있어요. 아프진 않은데 소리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조용한 여행을 할게요. 원래 조용한데 말을 좀 많이 안 할 것 같아요, 오늘은. 스페인 오니까 의외로 이런 걸 팔더라고요. 살라망카에서도 팔았고. 여기 골목골목이 되게 좁은 게 이 지역, 세비야 지역의 특징이라고 하네요. 되게 높은데 위에 사람들이 올라가 있네요. 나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
¿Se ha visto las campanas?
Sí.
관 같은 게 있는데 현지인한테 물어보니까 콜럼버스 얘기가 써있긴 하대요. 자기도 모른대. 플라멩고 공연하는 데가 되게 많아요. 한 번쯤 보고 싶긴 한데 18유로면 엄청 싸네요. 제일 싼 거예요, 내가 본 것 중에. 25,000원? 그 가치가 있나? 춤을 잘 몰라가지고.